우리은행이 태영건설 워크아웃의 최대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태영건설의 모회사인 TY홀딩스 보유 채권을 상환받겠다고 나서면서 다른 채권자들이 동조하면 워크아웃 과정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금융당국 등에 따르면 우리은행이 최근 금융채권자 조정위원회에 조정을 신청했습니다. 우리은행은 800억 원 수준의 채권을 먼저 상환해주거나 관련 담보를 설정하라고 TY홀딩스와 채권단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해당 요구가 수용되지 않으면 4월 30일로 예정된 태영건설 기업 개선 계획 결의 등에서 반대 의사를 밝힐 방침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우리은행이 TY홀딩스에 채권 상환을 요구하는 건 법적으로 가능합니다. 다만 이번 일을 계기로 다른 채권자들이 TY에 일제히 채권 상환을 요청하게 되면 최악의 경우 TY홀딩스가 부도 상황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은행은 TY홀딩스가 태영건설을 지원하게 되면 당사 채권 회수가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은행 채권은 예정대로 받아야겠다는 입장입니다. 금융당국은 TY홀딩스에 대한 우리은행의 채권 행사를 허용하게 되면 다른 채권자들도 관련 채권 회수에 나설 수 있는 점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우리은행이 TY홀딩스에 가압류를 걸고 채권 행사를 이어갈 경우 최악의 경우 태영건설의 워크아웃이 무산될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 금융권 관계자는 워크아웃은 상호 간 양보와 고통분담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태가 어떤 방향으로 진행되는지 여부에 따라 태영건설 워크아웃 결과는 물론 부동산 시장에도 큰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